이게 그 자갈이다 보니까 삽질이 사실 쉽지는 않네요.
그러니까요. 땅 자갈도 얼어있고. 그래서 이 위에 지금 석재 데크를 깔기 위한 기초공사 하시는 거예요?
그래서 이제 이거 석재 데크를 깔라면 우선 앞에 기초가 탄탄해야 되니까 이렇게 줄기초로 해가지고 시멘트를 여기다 쭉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그 가두리, 그 테두리를 만드는 거예요. 테두리를 만들고 이렇게 이제 자갈을 채워서 그 다음에 다진 다음에 모래와 시멘트를 섞어 가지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 판재를 다시 얹는 거죠.
아유, 엄청 튼튼하겠네요. 만능 박사님이 시공하시면 믿을 수 있는 거죠?
그럼요. 아유, 확실합니다. 석재 데크를 많이 시공하고 했지만은 아직까지 뭐 그 고객들께서도 다 이렇게 신뢰를 하고 해서 자꾸만 더 연결해주고 또 이렇게 찾아주시니까 저야 늘 감사할 뿐이죠.